자, 89쪽. 자, 유형 1번. 수열의 귀납적 정의. 자, 수열 AN에 대하여 A1 첫째 항이 1이고 그 다음에 n 플러스 한 번째 항은 n번째 항의 n배에다가 더하기 1을 했대. 이때 두 번째 항과 제5항의 값을 구하래. 자, 그러면은 이거 일단은 규칙 찾기 위해서 일단 여기 n 자리에 1부터 넣어볼게. 자, n에 1을 넣었더니 A2 제2항은 1 A1 더하기 1. 그러니까 얘는 2가 되겠지?
네.
자, 그 다음 얘는 또 넣자. 자, 제3항은 2A2 더하기 1. 그러면 여기 또 2배 하고 더하기 1이니까 5가 되겠지? 그 다음에 제4항은 또 이거의 몇 배?
세 배.
3배. 3배 하고 1 더해야 돼. 그럼 16이 될 거고, 그 다음에 4를 넣으면 제5항은 4배의 AN에다가 4배의 A4에다가 더하기 1. 그럼 65가 되겠네. 자, 그래서 제2항과 제5항의 합은 67. 됐지?
음,
자, 그 다음에 유형 2번. 수열 AN에 대하여 A1이라고 하는 거는 AN분의 AN 플러스 1이고, 3의 5제곱근 분의 1에다가 AN 플러스 한 번째 항은 AN이래. 결국 n 플러스 한 번째 항은 이거에다가 이만큼을 곱해야 되는 거지.
네.
얘가 공비가 된다는 거지. 됐어?
네.
그 다음에
네. 네.
맞지? 등비수열. 그러니까 얘를 정리를 하면은 n 플러스 한 번째 항은 an 번째 항에다가 3의 5제곱근을 곱해야 한다고. 그러니까 얘가 공비야.
네.
그리고 얘 봐봐. N 플러스 한 번, 얘가 등비수열인데 n 플러스 한 번째 항에서 원래 n 번째 항을 나누면 얘가 뭐가 나와야 돼?
공비.
공비가 나오는데 그 공비가 첫째 항은 어떻다는 거?
똑같다는 거.
똑같다는 거. 그럼 첫째 항도 5제곱근, 3의 5제곱근 되고 공비도 3의 5제곱근이라는 거지.
네.
자, 그랬을 때 그럼 일반항 만들어보자. 이거의 n제곱 이렇게 되겠지.
네.
그러면 제10항은
9.
9. 끝.
음,
자, 이제 등식 증명하는 거. 자, 모든 자연수 n에 대하여 2, 4, 6, 아니 2, 4, 8 더하기 점점점 2의 n제곱이 2의 n 플러스 1제곱 빼기 2랑 같다는 걸 증명을 해야 돼. 자, 모든 자연수라고 했으니까 n에 뭘 넣어야 돼? 첫 번째 1을 넣어야 돼.
1.
1 넣으면은 2, 4, 8 갈 거 없이 그냥 마지막이 2의 1제곱, 2에서 끝나는 거. 그 다음 얘도 1 넣었어. 그러면 2의 제곱 빼기 2. 그럼 얘 값이 2가 되니까 결국 성립하는 거.
2.
증명 끝.
네.
됐지? 자, 그 다음에 n에 k를 넣었을 때 이 식이 성립한다고 가정을 하는 거야, 먼저. 이게 2의 k 플러스 1제곱 빼기 2랑 같다고 가정.
네.
가정했을 때 나는 얘한테 k 플러스 1을 넣었을 때 성립하는지를 보여줘야 돼.
네.
그러면 내가 얘한테다가 2, 4, 아니면 양변에 얘를 더 2의 k 플러스 1을 더한다고 생각해봐. 그러면 2, 4, 8, 점점점 2의 k제곱에다가 다시 2의 k 플러스 1을 더했지?
네.
그럼 이쪽에도 뭘 더해야 돼?
2의 K 플러스.
이렇게 더해줘야 돼. 그러면은 이제 이 모양이 지금 내가 k 플러스 1을 넣으면은 이 모양이 2의 k 플러스 2제 아니 잠시만. 자, 얘한테 지금 모양이 증명이 보여져야 되는 모양이 여기다가 k 플러스 1 넣어야 돼. K 플러스 2 빼기 2 요런 모양이 나오게끔 보여줘야 돼.
네.
그러면 내가 원래 처음에 아까 가정했던 이 식의 양변에다가 얘랑 얘를 더했단 말이야.
네.
더했더니 자, 이 우변의 모양이 얘랑 얘가 똑같은 게 두 개 있는 거지. 그럼 2 곱하기 2의 k 플러스 1제곱 빼기 2가 되겠지. 그럼 얘랑 지수 1이랑 이 지수랑 더할 거니까 2의 k 플러스 2제곱 빼기 2가 되겠지.
네.
그러면은 결과적으로 내가 얘를 아까 처음에 좌변에 이걸 더했잖아. 2의 k 플러스 1제곱을. 이 더한 게 이 문제의 식에서 n 자리에 k 플러스 1을 넣은 게 되는 거라고.
네.
넣은 게 되는데 이 우변도 결과적으로 얘랑 어떤 결과가 돼?
똑같.
똑같게 나갔어. 그러니까 n에 k 플러스 1일 때에도 1일 때 성립.
음.
그래서 결국 모든 자연수에 대해서 이 식이 성립한다는 거지. 됐어.
네.
자, 그래서 빈칸 메꿔야 돼.